자, 2022년 5월 10일 결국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저점이 뚫렸죠. 이미 주식, 부동산, 비트코인까지도 하락 예고 해드렸고 바닥인 줄 알았는데 지하실 구경하러 간다. 이미 수없이 강조드렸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은 이제 지겨울 정도로 <laughs> 많이 들으셨겠지만 저평가는 개소리다. 올 초부터 뭐 시장이 많이 빠졌으니까 국내 주식, 미국 주식에 비하면 저평가다. 뭐 싸다고 생각했는데 더 싸졌으니까 분할 매수, 분산 투자, 매집이 어쩌고 뭐 다 골로 가는 소리 하고 있는데 최고민수야 고맙다, <laughs> 닥쳐라. 초면에 일면식도 없는 사람 디스를 해서 제 채널에 유일하게 좋아요보다 싫어요가 더 많이 달린 영상인데 246 전법이라고 20% 하락할 때마다 추가 매수를 해라. 60%가 빠졌을 때는 인생을 걸어라. 이게 말처럼 쉬운 게 아니라는 겁니다. 당연히 종목 선정 까다롭게 해야죠. 뭐 제 구독자님들은 아시겠지만 투자의 세 가지 기준, 종목 선정, 매수 기준, 매도 기준. 어떤 종목을 언제 사서 언제 팔 것이냐, 이 세 가지 기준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종목 선정이다. 한 100번은 말씀드린 것 같은데 그 종목에 대한 확신이 어쩌면 충분한 확신이 아닐 수 있다라는 겁니다. 확률을 어떻게 계산하느냐. 이 질문에 삼성전자 6만원, 5만원, 4만원 분할 매수하면 손실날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손실 나고 싶어도 손실 날 수가 없다. 이게 확률을 뛰어넘는 확신의 영역이다. 근데 뭐 이거랑 이거랑 뭐가 다르냐? 내로남불 아니냐 돌려까기를 하는데 삼성전자잖아요. SK 하이닉스도 아니고 삼성전자, 네이버 카카오도 아니고 대한민국 1등 기업 삼성전자. 그리고 6만원, 5만원, 4만원 이거 반토막도 아니에요. 근데 60% 이건 1차 매수부터 틀렸다라는 거죠. 너무 비싸게 샀다라는 걸 인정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같은 맥락으로 TQQQ, 미국이 100년을 성장해왔지만 앞으로 또 100년을 성장한다는 보장이 어디에 있느냐. 이 말이 미국이 망한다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코로나 이후에 단기간에 너무 가파르게 올랐으니까 눌림목 매수 기회를 기다리자. 근데 TQQQ 레버리지 3배는 이 시점에서 장기 투자로 끌고 가는 것이 너무 위험하다. 감히 개소리라고 <laughs> 어그로를 끌었는데 1등만 기억하는 심플한 세상, 이렇게 얌전하게 설명드리면 안 보잖아요. 이미 제가 생각하는 정답 5종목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조회수가 안 나와요. 이겨놓고 싸운다. 종목 선정에서 이겨놓고 대충 시황 보면서 최대한 싸게 잡으면 장땡인데 이 시황은 전세계 1등주 애플, 이 애플을 기준으로 애플이 하락하면 삼성전자는 투매 나오고 후발주는 급락한다. 그래서 이 대장주와 후발주의 차이에 대해서 이렇게 차트로 비교를 해드렸죠. 이건 지극히 자연스러운 시장의 법칙이다.
이 법칙에 따라서 2022년 부동산 대전망까지 해드렸는데 서울 집값은 대장주 애플 따라가고 뭐 분당, 송도, 청라, 세종 이런 아파트는 삼성전자, 나머지 지방, 빌라, 오피스텔 이런 거는 후발주를 따라간다. 그래서 뭐 집값이 너무 많이 올랐다고 불평불만을 하지 말고 다음 버스를 기다리자. 뭐 소액 투자, 경매 이런 거 공부할 필요가 없다. 공부 안 해도 20, 30대 내 집 마련 기회는 충분히 올 것이다. 과연 이런 강의 팔아먹는 사람들이 인플레이션이냐 디플레이션이냐 이 질문 하나 제대로 대답할 수 있을까요? 한국은행 총재는 물론이고 미연준 의장도 골머리 잡고 고민하잖아요. 지금 금리를 몇 퍼센트 올리네 마네 뭐 물가 잡으려다 이 디플레이션 빠질까봐 조심조심 하고 있는 거잖아요. 물론 미국이 지금까지 뭐 위기는 있었지만 그래왔듯이 결국 우상향 하지 않겠느냐. 우상향 하겠죠. 근데 이 인플레이션에 대한 확신이 있으면 그냥 뭐 전세 끼고 갭 투자 하세요. 전세 주고 갭 투자 하면 됩니다. 근데 왜 못해요? 집값이 무조건 오른다는 확신이 없기 때문인 거죠. 방법이 없는 게 아니라 확신이 없는 겁니다. 집값이 문제가 아니라 집값이 오른다는 확신이 없다는 게 문제다. 그래서 확신에 진입하여 확신의 끝에 청산하라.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코인이든 뭐 확신이 없는데 투자를 한다? 이미 틀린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네. 물론 주식시장에 정답이 어디 있겠습니까? 나아가 인생의 정답이 어디 있겠습니까? 인생은 매 순간 선택의 연속이고 그 선택의 기준, 우리가 뭐 기회비용을 고려해서 더 나은 선택을 하겠죠. 그래서 이 가치 판단의 기준, 이게 바로 가치관이자 투자 철학. 틀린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이다. 서로 다른 생각을 존중할 수 있어야겠지만 확신이 없는데 투자를 한다? 그건 틀린 거라는 거죠. 설령 내 예측이 틀렸어. 틀리더라도, 내 확신이 틀리더라도 깔끔하게 인정할 수 있는, 내 선택에 후회하지 않을 그 선택의 기준이 확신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확신이 있어도 몰빵하지 마라, 몰빵하지 마라 하는 게 몰빵했다가 실패하면 후회를 할 수밖에 없으니까 아무리 확신이 있어도 욕심을 좀 내려놓고 감당할 수 있을 만큼 투자를 해라. 같은 맥락인 거죠. 네. 근데 이제 와서 이제 시장이 하락을 하니까 전전긍긍 뭐 손절을 해야 되나 추가 매수를 해야 되나 고민을 하고 있다면 일단 확신이 흔들린 겁니다. 네. 유튜브 여기저기 막 기웃거리고 제 영상을 클릭했다라는 것 자체가 지금 본인 종목에 본인 투자에 확신이 없다는 방증이고 이미 하락장에 대비하자 현금 확보 수없이 기회는 많았습니다. 그 기회를 놓친 것에 대한 어느 정도 손실은 인정하고 그럼에도 확신이 있다면 당연히 존버해야죠. 여기서 추가 매수 해야죠. 하지만 확신이 없다면 일단 절반이라도 비중 축소를 고려해야 된다. 확신에 진입하여 확신의 끝에 청산하라.
팔고 나서 올라가면 어떡하나요? 이런 고민 어쩔 수 없는 거죠. 그 전에 대비를 했었어야죠. 이미 여러 차례 강조드렸지만 이 대장주와 후발주의 차이, 차트 그래프 보세요. 반응 속도가 다릅니다. 하락할 때랑 반대로 후발주가 10%, 20% 반등할 때 대장주는 20%, 30% 반등합니다. 그래서 1등만 기억하는 심플한 세상. 셀트리온 헬스케어 차트 보면 시장 하락하는데 그래도 상대적으로 좀 버텨주고 있죠. 설령 여기 저점 뚫리고 투매 나오더라도 이내 5만원은 강력한 지지라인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역시 마찬가지, 뭐 시장 곡소리 나지만 상대적으로 잘 버텨주고 있죠. 그래서 코스피 1등주 삼성전자, 코스닥 1등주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렇게 두 종목 중장기 포트로 홀딩을 하고 있고, YG엔터는 최근에 거리두기 해제 무조건 오른다. 요거 설명드렸죠. 단 시가총액 1조를 기준으로 내려오면 <laughs> 무조건 오른다. 제목에서 좀 어그로를 끌었는데 제로 소멸로 시장 하락할 수 있으니까 아래에서 매수 기회를 기다리자라고 설명을 드렸죠. 지금 시총 1조 이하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차분하게 매수 기회 기다려보고, 자, LG에너지솔루션은 말이 필요 없죠. 대한민국 2차전지 1등주 쌍바닥. 자, 저격. 그래서 여기까지 중장기 관심 종목 쭉 설명드렸고, 그리고 요거는 전일 설명드렸던 한일사료. 한일사료는 전날 이제 종가 베팅 비중 줄여서 살짝 발만 담갔는데 그 이유는 요 영상 참고를 해보시고, 밤사이에 이제 미국 증시가 하락을 했죠. 투매가 나왔는데 어라? 갭상승 출발했어. 바로 불타기 추격 매수해서 수익 챙기고 이제 단타 끝. 한일 종목, 한일사료는 이제 관심 종목 삭제합니다. 네, 단타는 이게 전부예요. 그리고 제가 아끼는 에코프로비엠 효자 종목이죠. 단타 종목이자 중장기 관심 종목인데 에코프로비엠. 자, 뭐 일단 여기까지 만약에 내려온다라고 한다면 코스닥 1등주 셀트리온 헬스케어, 에코프로비엠 둘이서 엎치락 뒤치락 하는데 뭐 둘 다 잡아가는 거죠. 그래서 일단 에코프로비엠이 지금 편입 1순위 종목입니다. 삼성전자, 셀트리온 헬스케어, 그리고 신규로 에코프로비엠 편입 대기 중인데 이렇게 내려오는 하락 파동에서도 기술적 반등이 나오겠죠. 강한 1등주니까. 따라서 지금 이번 주 뭐 오늘 내일로 이렇게 44만원, 43만원 요 동그라미 부근에서 이제 단타 타점으로 보고 있는데, 단타는 매수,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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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면 수익 챙기고 떨어지면 손절, 시간이 지체된다, 본전 탈출, 탕 쏘는 것이다. 단타는 기계적으로 매매하는 거죠. 여기서도 21선이 한 번에 뚫리질 않아요. 이렇게 탈출 기회를 하락하더라도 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떨어질 확률보다 올라갈 확률이 높으니까 매수, 매도, 매도, 매도 탕 쏘는 거예요. 그러면 떨어질 확률보다 올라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물론 확률 100%란 없죠. 그래서 떨어지면 떨어지면 손절해버리는 거죠. 그러나 10번 중에 7번, 8번 수익 챙기고 두세 번 손절해버리는 겁니다. 그렇게 누적 수익으로 계좌는 우상향한다. 이것이 확신이죠. 단타뿐만 아니라 중장기 역시 자, 삼성전자 월봉 차트입니다. 월봉 차트로 보면 매수, 매도, 매도, 매도 탕 쏘는 거예요. 셀트리온헬스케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매수, 매도, 매도, 매도 탕 쏘는 거죠. 물론 중장기는 이렇게 뭐 2차 매수, 3차 매수까지도 뭐 좀 대응을 해도 되겠지만 단타는 애초에 1차 매수에서 수익 난다는 마인드로 최대한 싸게 확신의 영역에서 사던가 이렇게 중장기 뭐 시황 보면서 비중 조절, 셀트리온헬스케어, 코스피 1등주 삼성전자, 그리고 지금 에코프로비엠까지, 그리고 와이젠터, 뭐 LG에너지솔루션, 자, 이런 종목들로 미국 증시 애플까지 뭐 요 정도 종목으로 비중 조절 통해서 대응하거나, 뭐 중요한 건 단타를 치든 중장기 가치 투자를 하든 확신 있는 투자를 하자. 그래서 노파심에 말씀드리지만 절대 종목 추천이 아닌 제 기준을 공유해 드리는 거니까 제 기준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기준을 만들고 여러분의 확신을 키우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자, 지금까지 확신에 진입하여 확신의 끝에 청산하라, 애널리스트 확신이었습니다.